그랬는데 그 뒷말이 훨씬 더 좋아서 그냥 그대로 읽게 됐습니다. 예, 이제 다윗이 잘 되었습니다. 잘 돼서 그랬을 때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아까 다윗은 지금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생각했고 좋을 때도 하나님을 생각했다는 걸 알 수 있지요. 누군가를 사랑하면 늘 그 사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늘 생각하지요. 또 하나님을 늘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늘 함께 계시지요. 이렇게 다윗이 지금 편할 때 하나님을 생각을 해서 이제 자기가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거하면서 하나님이 그 휘장 가운데 계신 것이 영 아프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제 나단에게 그 얘기를 하죠. 내가 마음이 아프다 그 얘기요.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 소리가. 그러니까 이제 나단이 그러면 왕 마음대로 하십시오. 좋게 여겼다는 얘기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누가 보아도 굉장히 주를 위한 생각이고 또 귀하고 좋은 생각이잖아요. 그런데 이사야서 55장 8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의 뜻과 우리 생각이 다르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눈으로 좋게 보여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때가 있다 그 말이죠. 인간의 눈과 하나님의 관점이 다를 수 있다는 얘기죠. 이사야서 55장 8절 9절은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 계획보다는 훨씬 더 큰 계획으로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그리고 온 인류 역사뿐만 아니라 내 삶, 내 개인의 삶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 작은 머리로는 왜 이렇게 나를 인도하시는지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는 알아야 돼요. 늘 하나님이 옳으시다. 달라도 늘 하나님이 옳으시다. 근데 4절부터 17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래서 네가 내 집 짓겠다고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다윗에게 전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내 집 짓겠다고. 근데 나는 그보다는 훨씬 내가 더 관심이 있는 것이 있다. 그 얘기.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왜냐하면 그 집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얘기를 하거든요. 5절부터 7절까지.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짓겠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말씀을 우선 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물론 거기에 대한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엉뚱한 얘기예요. 예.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었다. 그렇게. 예, 함께 있었다. 그때 내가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다. 그래요. 그 장막과 성막이 이스라엘 그 대오에서 행진하는 그 행렬의 대오에서 가장 가운데 위치예요. 항상 성막 위치가. 난 자세히 좀 암기를 못해요. 앞에 또 제사장급이 가고 있고 또 가운데 성막 있고 또 이렇게 백성이 있고 이제 이렇게 군대가 있어. 그렇게 해서 어쨌든 항상 성막은 행렬의 대오에서 한 중앙 가운데 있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은 중앙에 계셨다. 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그 7절에 보면 재미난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내가 언제 집 지으라고 한 적 있냐? 그 말이에요. 이게 좀 복잡해지겠지만 쉽게 말하면 내가 그동안에 너희들 가운데에서 너희와 함께 있었지만 언제 내가 집 지으라고 한 적 있냐? 그런 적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 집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그 말이죠. 내가 있을 성전을 짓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했다면 집 먼저 지으라 그랬겠죠. 하나님께서 성전 먼저 지으라고. 그 말을 안 하셨다. 내가 그런 적 없다. 그 말은 새겨 들으라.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있다. 그 얘기가 되죠. 그리고 이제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먼저 뭐라 그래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었다. 그걸 지금 강조하죠. 그리고 지금은 그 다음에 이제 8절부터 9절까지는 내가 너와 함께 있었다. 처음에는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 중앙에서 내가 다녀서 항상 함께 있었다. 공동체 함께 있었다. 그 다음에는 다윗에게 내가 너랑 함께 있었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예요? 내가 너랑 함께. 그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윗에게 이제 개인적으로 너랑 함께 있었다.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목동인 너를 데려다가 왕을 삼았고 그뿐이냐, 너와 함께 있어서 내 원수를 내가 다 멸하였다. 그게 왜하고 내가 너랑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공동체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개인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11절 후반부에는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다. 이게 말이 거꾸로 됐어요. 다윗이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 그러니까 네가 내 집 짓겠다고 내가 네 집 지어줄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집이 성전이란 말도 되고 또 왕조라는 뜻도 됩니다. 베이트라는 히브리어 말이 그래요. 그래서 새 번역에는 왕조로 번역이 됩니다. 이 집이란 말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네 왕조를 세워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이거는 이제 다윗의 씨를 통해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우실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리라는 예시, 미리 조금 보여준 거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왜 안 나올까? 항상 예언은 신약으로 갈수록 점점 더 구체화되고 명확해집니다. 구약에서는 때로는 굉장히 희미하게 나타날 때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했는데 예언자 통해서는 가까운 미래도 말을 하지만 멀리 있는 미래도 한꺼번에 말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보면 가까운 산과 먼 산이 그림 하나 속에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것과 똑같이 멀리 있을 일과 가까이 있을 일을 한꺼번에 이렇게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제 여기 13절을 한번 보십시다. 그 다음부터가 있어야 되니까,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왕권을 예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4절에는 조금 또 그래요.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그렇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시한 거라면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죄를 짓는다고, 이게 지금 사람의 왕에 대한 얘기가 잠깐 여기 나오는 거죠. 사람의 왕이 죄를 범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 내가 매와 사람의 매와 개역판에서는 인생 채찍이라고 하죠. 인생 채찍으로 때리겠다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해요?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해서 아시리아와 바벨론을 통해서 인생 채찍으로 그들을 사용해서 뗐잖아요. 몽둥이와 채찍으로 사용했어요. 지금 그 얘기예요. 지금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시가 지금 살짝 나왔는데 또 왜 이 얘기가 나오냐? 이거는 인간의 왕에 대한 미래일을, 가까운 미래일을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15절에 보니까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그렇게 되죠. 이제 사울처럼 그렇게 버리지는 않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16절에 다시 한번, 16절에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다. 지금 그 영원히 보존된다는 왕권을 또 얘기가 나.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16절에서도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의미를 이렇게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 다윗 언약 전에 또 언약이 있었죠. 창세기 22장 18절을 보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네 씨가 뭐예요? 또 예수 그리스도가 살짝 여기 예시돼 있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모세 언약이 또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4절부터 6절까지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이제 내 언약을 잘 지키면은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모세 언약을 세우죠. 그 다음에 이제 다윗 언약은 아브라함 언약과 시내산 언약을 확대시켜요. 그래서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된다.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거기만 본다면 다윗 왕조가 영원히 보존됐습니까? 아니잖아요. 다윗 왕조는 BC 587년에 바벨 언약에 멸망당해버렸어요. 그러면 이게 딱 다윗 왕조라고만 생각한다면, 눈에 보이는 다윗 왕조라고 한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을 깨버린 거잖아요. 그러나 이제 다윗과 맺은 언약은 언제 이루어지는가? 약 1000년 후에 다윗의 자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심으로 성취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도 다윗의 자손이고 마리아도 다윗의 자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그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시게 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 신약에서는 다윗 언약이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신약 시작이죠. 마태복음 1장 1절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세계를. 거기서 딱 명시가 되죠. 그러니까 다윗의 씨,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신약에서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다윗의 씨로 오실 영원한 왕권은 누가 가져온다? 예수 그리스도다. 이게 더 신약에서는 더 확실해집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장 32절 33절에서도 기니까 오늘 대충 갑니다. 메시아가 다윗의 왕위를 이을 뿐이시고 그리고 그 나라는 무궁하리라. 이게 영원하다 그 말이죠. 거기 똑같이 누가복음과 마태복음 시작에서 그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 예언의 성취인 것을 분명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뭐로 세웠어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피로 세운 왕국이다 그 말이죠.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사망 권세를 폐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왕이 되셨다. 그 얘기가 지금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의 피로 세운 왕국은 어쩌다 영원한 나라다. 그 말이 이렇게 신약으로 오면서 계속 발전해서 분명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 다윗 언약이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예, 그렇게 되죠. 다윗 언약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성취됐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그러니까 우리와 관계없는 성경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는 영원한 나라, 천국 백성이 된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우리랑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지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영접할 때 다윗 언약 속에 우리도 들어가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언약 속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죠. 또 다윗 언약 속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 언약 속에 내가 포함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다윗과 맺은 언약이 뭐한다? 우리에게도 효력을 발생한다. 그래서 다윗 언약이 중요하다 그 말이죠. 다윗 언약이 다윗 언약으로 끝났다면 우린 관계 없잖아요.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죠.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다윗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제 22절부터 29절까지 이제 쭉 나오는데 그 18절이 저는 참 좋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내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복 주십니까? 우리 당장 어디 생각나요? 시편 8편 우리 암송했잖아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나, 인자가 무엇이간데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8편 그 구절이 참 좋잖아요. 나는 뭐 앞에서는 노래 안 부릅니다. 워낙 노래를 못 부르니까. 근데 그거는 딱 이럴 때 그 노래를 불러야 돼. 사람이 무엇이간데 그래야 되는데 이게 소리가 안 나오니까 못해요. 근데 이걸 보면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복을 주셨으니까. 시편 8편에서도 똑같이 사람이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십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까? 그 감격이 있습니다. 왜 무엇이간데 소리가 나와요? 우리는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이간데 그 소리가 나온 거죠. 그리고 또 나와요. 19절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복이니이다. 자, 내가 이제 많은 것 받았는데 내가 받은 복을 그것도 작다고 여기시고, 그게 너무 큰데 그것도 작다고 여기시고 장래 또 이렇게 큰 복을 주시겠다고 합니까? 이게 다윗의 그 감동이 여기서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기도는 주에게 감사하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다윗이 구하는 복이 있습니다. 다윗이 구하는 복 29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서 복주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이제 뭐 말이에요? 이건 이제 다윗이 구하는 복은 내가 주 앞에 영원히 있는 복. 주 앞에 영원히 있는 복. 하나님과 늘 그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복. 또 쉽게 말하면 늘 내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게 하소서. 그 복을 다윗이 간구하는 거지요. 이제 사무엘하 7장을 보면은 굉장히 감동이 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에도 함께 했지만 다윗 혼자에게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 우리와 또 우리 공동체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 나 혼자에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이 지금 이렇게 구했잖아요. 내가 늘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있게 하소서. 근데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보다는 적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싶으신 그 마음, 그는 얼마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싶었으면은 함께 계시고 싶은데 계실 수가 없어. 우리 죄 때문에. 그러니까 아들을 보내서라도 우리 죄를 없이 해서 영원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이 사무엘하 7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하 7장은 의외로 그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장으로 저는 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랑 얼마나 같이 있고 싶으시기에 우리 죄 때문에 같이 계시고 싶지만 가시고 계실 수가 없어서 아들을 보내서라도 그 죄를 도말시키고 없애고 늘 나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길래 하나님께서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거기에 부응해서 내가 늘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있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도 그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앞에 있을 복도, 장래에 있을 복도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집도 주시고 살 집도 주시고 장소도 주시고 이사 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적군이 와도 다 멸해 주시겠다는 그러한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 복이 우리에게 다 필요한 복이지만 그보다 우리에게 더 큰 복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복, 우리가 주님의 임재 속에 있을 수 있다는 복이 가장 큰 줄 압니다. 우리 모두가 이 큰 복을 사모하고 이 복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